예, 오디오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빈티지 오디오에 대한 영상들을 주로 올리고 있는데요. 제 영상의 특징은요, 저는 무편집입니다. 편집을 할 줄 몰라요. <laughs> 다행스러운 것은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제 영상 퀄리티에 대해서 편집 퀄리티는 별로 신경 안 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뭐 엄청난 인기 유튜브가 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이걸 뭐 업으로 하는 사람도 아니고, 사실 처음에는 이게 제가 블로그를 해요. 근데 블로그가 매일매일 글을 써서 올려야지 유지가 되더라고요. 근데 하루라도 글을 안 쓰면 그 다음날 바로 사용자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매일매일 글감이 필요했는데, 그러면 한번 그동안에는 주로 이제 뭐 좀 제가 비즈니스 하는 거에 대한 내용들을 주로 했는데요. 제 취미 생활을 좀 블로그에 담아봐야겠다 해서 오디오 블로그를 시작을 했는데, 그 오디오 블로그를 하면서 영상을 유튜브에 찍어서 이제 이게 퍼나르기로 됐거든요. 이게 좀 편해요, 솔루션이 유튜브가. 그렇게 해서 이제 블로그를 하기 위해서 시작했던 유튜브 개념이라 매일매일 글을 써야 되는 글감을 제공해줘서 이게 오디오 유튜브를 하게 된 거지 뭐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는 그냥 저 혼자 주절주절 떠드는 그런 유튜브니까 좋은 퀄리티를 기대하시면 제가 만족시켜 드릴 수 없을 것 같고, 제가 아는 한계 내에서 이 얘기의 소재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저라는 한계를 넘어선 소재는 없는, 그야말로 좀 재미없을 것 같은 <laughs> 그런 유튜브 채널인데, 그래도 이제 하다 보니까 저도 재밌어요. 예. 저는 다른 분들 유튜브는 잘 안 보고요. 오디오 유튜브는 제 거가 제일 재밌더라고요. <laughs> 이게 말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얘기를 해놓고 나서도 들으면서 맞아 <laughs> 이런다니까요. 제가 좀 푼숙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근데 예, 오늘은 제가 이제 여기 앉아서 지금 계속 유튜브를 1시간째 찍고 있는 거예요. 예. 그 쿼드 606, 66 그리고 FM4 쿼드 67의 마그나복스 스피커로 지금 잠깐 청음을 하셨고요.
제 유튜브는 일단 음악을 듣는 게 주목적이에요. 그래서 청음하면서 비교하면서 이렇게 주로 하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차츰차츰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질문 주시는 것들을 유튜브에 대답하는 형태로 많이 담고 있어요. 오늘은 수리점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한테 많이 그런 걸 물어보셔요. 수리점, 어떤 수리점을 가야 되느냐. 근데 저는 사실 수리점 정보를 많이 몰라요. 몇 군데 들어봐서 이제 아는 것들은 있습니다. 뭐 청계천에 어디, 부천에 어디, 뭐 일산에 뭐 성남에 뭐 이렇게 좀 유명한 그런 수리점들 있잖아요. 근데 일단 수리점 정보가 제일 탄탄하고 잘 되어 있는 곳은 실용 오디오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실용 오디오에 가면 그러니까 수리점 정보인가 그 게시판이 있어요. 그래서 실용 오디오 사이트를 한번 가입을 해보시고요. 그 사이트는 약간의 방향성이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좀 실용 오디오 사이트의 역사를 짧게 설명드리면 앰프 무용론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앰프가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고 좋은 앰프 써봤자 뭐 우리 귀로 그걸 구분할 수 있겠느냐, 이거에 기반해서 출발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몇 천만 원 되는 앰프나 100만 원짜리 앰프나 소리는 별 차이 없다. 괜히 그렇게 과소비하지 말자라는 실용적인 가치에 기반을 해서 출발을 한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요. 거기 계신 분들은 굉장히 가성비, 또 뭐 가치, 뭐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터무니없이 값비싼 것들은 좀 반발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곳에. 물론 이제 골수 팬들의 경우에 그렇고, 저처럼 그냥 뜨내기들은 그냥 아무렇게나 상관없이 그냥 거기에 있는 좋은 양질의 정보만 이렇게 참조하고 그러죠. 근데 거기에 수리점 정보들이 제가 볼 때는 가장 충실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것들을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수리점에 가면 일어나는 일, 또 어떻게 하면 잘 수리를 받을 수 있는지, 또 수리점의 문제점 이런 것들을 얘기해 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 수리점에 가시면요, 수리하는 분들마다 다 약간의 곤조가 있습니다. 곤조가 뭔지 아시죠? 야, 이런 거 진짜 한국말이 이런 때 쓸 수 있는 좋은 말이 있으면 좋은데, 자기 프라이드? 뭐 좋게 설명하면 그런 거고요. 자부심 뭐 이런 거. 근데 나쁘게 설명하면요, 남을 좀 골탕 먹이는 거예요. 자기는 잘 알고 오는 사람은 모르니까. 옛날부터 있던 말이에요. 그냥 막 이렇게 뭘 수리를 하려고 하면은 옛날 전파상 있잖아요. 옛날에, 요즘에는 뭐 TV 같은 게 고장 안 나지만 옛날에는 뭐 라디오, 선풍기, TV 이런 거 다 고장 나면 전파상에 갖고 갔거든요. 그러면 전파상에 가면요, 무조건 놓고 가라고 그래요. 그 자리에서 고쳐주는 법이 없어요.
그러면 그분들이 뭐 하는 줄 아십니까? 뭐 사실 옛날 전파상에 그분들이 뭐 얼마나 기기에도 잘 아시겠어요. 그냥 이렇게 선과 선 사이 이렇게 돼가지고 전파 통하는 데 이렇게 계측해보고 선 끊어진 거 고치고 뭐 이런 정도예요. 근데 옛날 제품들은 그것만 하더라도 거의 수리율이 뭐 한 7, 80% 수리가 됐죠. 왜냐면은 내구성이 약했기 때문에 옛날 제품들은. 그래서 그렇게 단순하게 고치던 분들이 이제 시대가 흘러가면서 이제 점점 더 그 고품질의 제품들을 손을 대면서 그분들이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오신 분들이에요. 근데 그 전파상이 어떠냐면요, 절대로 그 자리에서 안 고쳐줘요. 그리고 놓고 가라고 그래. 그리고 그 다음날 가면 얼마 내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그게 왜 얼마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분들은 그렇게 해야 먹고 살 수 있죠. 돈도 많이 벌 수 있고요. 그러니까 간단한 거라고 하더라도 아, 이거 고장이 많이 났어, 이거 많이 고쳤어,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수리비를 많이 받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맡긴 사람이 그 자리에서 보고 있으면은 부풀릴 수가 없으니까 무조건 놓고 가라 그러고요. 며칠을 기다리게 해요. 그러면은 이제 놓고 맡긴 사람은 이제 뭐 그 다음부터는 부르는 게 값이죠. 이게 쉽게 말하면은 그 수리점들이 하고 있는 그런 일반적인 문화거든요. 정말 양심적인 분들은 가면 그 자리에서 고쳐줘요. 예. 아, 또 이러면 또 이게 오해사겠네요. 그러니까는 놓고 가라고 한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분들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런 형태의 관행이 있던 곳에서 출발한 게 수리점이다. 그러니까 내가 맡기면 아, 이거는 일이 많으니까 무조건 두고 가라고 할 가능성이 높다. 첫 번째는 당일에 가서 당일에 고칠 수가 없다. 그리고 그분들은 약간의 곤조가 있어서 그래서 정말 이제 맡기고 가잖아요. 맡기고 가면 이분이 고쳐서 언제 돌려줄지는 <laughs> 이제 내 소관이 아니잖아요. 맡긴 사람 소관이 아니잖아요. 그분이 알아서 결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수리비 역시 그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물론 간혹 가다가 정말 해박한 분이 있어서 당신 수리했는데 이거 내가 보니까 이거 안 고쳤는데 이건 말썽 없는데 고쳤어? 라고 할 분도 있기 때문에 수리하신 분들이 맘대로 막 가격을 부풀리기는 어렵겠지만, 그렇지만 어수룩한 경우는 대부분 다 사실 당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참 빈티지 오디오는 그래서 서로 간의 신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자꾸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치는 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믿어야 마음이 편하죠. 그분이 나를 속여먹고 부품을 엉뚱하게 간다거나 또는 고치지도 않았는데 뭐 수리비를 비싸게 받았다거나 이럴 수 있다고 마음을 생각을 먹으면 얼마나 마음이 복잡하겠어요. 근데 그런 그런 심리적인 과정들을 거쳐요. 이 수리점에 가면. 아, 이분이 놓고 가라고 그러는데 정말 제대로 고치려나? 예. 그리고요, 이제 실제로 수리하시는 분들이요, 제대로 못 고치는 경우도 상당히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피셔 진공관 리시버들을 많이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피셔 진공관 리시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수리빨이 잘 맞거든요. 잘 받거든요. 그래서 고치려고 마음먹으면 거의 다 고칩니다. 부품만 구하면 다 고칠 수가 있어요. 거의 다. 예. 왜냐하면 눈에 딱 보이고, 그리고 그쪽에 말썽 생기면 갈기만 하면은 기능이 되돌아오니까요. 그런데 이제 복잡한 TR 제품일수록 고치기가 어렵고요. 그리고 어디 한 군데에서 말썽이 난 게 아니고 기계 전체적으로 조금씩 말썽이 누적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그 진공관 제품들은 트랜스도 크고 뭐 콘덴서도 크잖아요. 눈에 확실히 보입니다. 근데 이제 그 TR 제품들은 쬐끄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부품들이. 근데 그게 어느 하나 고장나서 떼어서 갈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나머지에 문제가 없다라는 보장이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전체가 하나로 엮여 있어요. 이게 좀 달라요. 그러니까 진공관 제품들은 그 단단별로 이렇게 묶여 있어서 고장나면 그쪽만 고치면 되는 경우가 많은데, TR 제품들은 전체가 한꺼번에 이렇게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화이트 노이즈가 난다. 아, 그걸 고치겠다. 아, 참 고치기 어렵죠. 화이트 노이즈 나는 경우 같은 경우는 그게 어디 부품에서 노후화돼서 그게 영향이 나는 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한두 개 갈아서 되지가 않고요. 참 잡기 어려워요. 뭐 아무튼 그런 TR 제품들 같은 경우는 못 고친 경우도 많고, 또 이제 잘 고쳤는데 문제의 원인이 근본적으로 제거되지 않았기 때문에 집에 와서 들으면 또 고장나는 수도 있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제 그 오디오 수리하시는 분들은 다 고쳤다고 하지만 맡긴 사람 입장에서는 집에 가져와서 들어보면 또 안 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은근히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알게 모르게 오디오를 고치는 사람은 자기 자신 실력이 좋고 나는 반드시 고칠 수 있다는 신뢰를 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 가져간 사람이 예를 들어서 이제 고쳤어요. 말짱이 고쳐졌는데 다른 부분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런데도 제대로 못 고쳐서 또 고장났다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억울한 일을 피하려면은 고치는 사람은 아, 나는 굉장히 실력이 좋고 나는 100% 다 고치고 내가 고친 것에는 말썽이 없고 이런 식의 신뢰를 줘야 되거든요. 그런 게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약간의 곤조처럼, 예, 사람을 좀 불편하게 하는 거죠. 완전 친절하지 않고 좀 딱딱거리는 거죠, 그분들이. 그리고 이제 오디오 업계는 잘 하시는 분들이 친절한 경우도 있어요. 잘 하시는 분들이 이제 오디오의 은둔 고수들 있잖아요. 엄청 많이 들어보시고 이런 분들이 정말 초보자들한테 이제 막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고 이런 분들이 있는데요. 고수분들 중에서 그 초보들 되게 무시하고 막 이렇게 깔아뭉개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
제가 오디오 청음회를 저는 이제 안 가는데 그 청음회 갔다 오셔가지고 막 하소연하신 분들이 계셨어요, 저한테. 그러니까 오디오 청음회를 갔는데 너무 무시하고 잘 모른다고 막 핀잔하고 그래서 막 상처받았다는 분들이 계신데, 이게 약간 그 오디오계에 그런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고수가 하수를 좀 가르치고 좀 무시해도 괜찮은 그런 문화. 근데 저는 그런 거 굉장히 싫습니다. 저희가 좀 안다고 하더라도 뭐 제가 알아야 얼마나 알겠어요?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잘 모르니까 <laughs> 저는 그런 마음이 안 드나 봐요. 그냥 저는 친절하게만 해주고 싶고 초보분들 잘 가르쳐주고만 싶지 제가 막 무시하고 싶진 않은데 정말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런 마음이 생기나 봅니다. 어쨌든 뭐 수리하시는 분 중에서 또 상당수 분들이 조금 무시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잘 모른다고. 제대로 모르니까 이거 고장나지 않았냐 이렇게. 근데 제가 생각해보면요, 무시를 하면 할수록 본인의 가치가 올라가고 수리비도 부풀릴 수가 있고, 그리고 수리한 결과에 대해서도 신뢰를 얻고 다방면으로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분이 계셔요. 오디오를 사고 파는 일을 하셨던 분인데 그 오디오 샵을 하시던 분이 이제 수리점으로 이게 직업을 바꾸신 거죠. 근데 그분 얘기가 너무 편하다는 거예요. 자기가 사고 팔 때는 항상 을이었고 비율을 맞춰야 되고 문제 생기면 반품 받아주고 고쳐다 줘야 되고 이랬는데, 자기가 수리점을 하다 보니까 자기가 다 갑이라는 거죠. 왜냐면 물건 가져오면 맡기고 가라고 그러고, 그 다음 고치면은 자기가 며칠 만에 고치든지 자기 맘이고, 고친 결과에 대해서 그 사람이 어떻게 검증할 수가 없으니까 고쳤다고 하면 고친 거죠. 뭐 이렇게 되니까 너무 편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수리점의 경우는 진짜 맡긴 사람이 거의 을이고, 예, 고치시는 분들이 거의 갑이다. <laughs> 첫 번째는. 이게 애로사항이에요. 정말 이제 빈티지 오디오 하면서 수리점 안 가고 싶습니다, 정말. 근데 그래서 이제 수리점하고 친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좀 의존하고 그분들한테 조언도 듣고 물건 사는 거에 대해서 좀 이제 검증도 받고 이러면서 친하게 지내야 고치기가 편하고, 때로는 또 그분들이 물건을 갖고 계셔요. 그래서 한두 개는 또 사드리기도 하고 이래야지 그분들하고 인간적인 관계가 잘 생성이 돼서 고치기가 편합니다. 참 이거 어려워요. 근데 또 이제 안 좋은 수리점도 있어요. 어떤 수리점이 안 좋으냐? 예를 들어서 기능이 A, B, C, D가 있는데 제가 A가 안 돼서 갔어요, 수리점에. 근데 그분이 막 기계를 가지고 막 이리저리 막 갖다 대면서 나중에 그래프 막 보여주면서 이거 봐라, 이게 지금 수치가 이게 뭐 100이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80밖에 안 올라온다. 이거는 뭐 이거 500 볼트, 뭐 10볼트여야 되는데 이거 8볼트밖에 안 된다. 막 밀리암페어가 어떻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요. 나는 분명히 A만 고치려고 갔는데 B도 고쳐야 된다, C도 고쳐야 된다, 이런 분이 있어요. 예.
제 경험적으로는요, 빈티지 오디오 수리하시는 분들이요, 대부분 문제 없으면 그냥 쓰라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어차피 빈티지라고 하는 것들이 기계의 수명이 있어서 언젠가는 고장이 날 수 있거든요. 그럼 고장 나면 그때 고치면 되지, 아직 고장도 안 났고 기능적으로 쓸 수 있는데 미리 고칠 이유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수명이 남아있는 거니까, 그 부품의 수명이 남아있는 거니까. 이런 거예요. 진공관이, 여러분 진공관이 이제 그 테스터기가 저도 있어서 테스터기를 가지고서 테스트를 해보는데요. 테스트기에 그 얼마 이하로 가면은 이제 쓰면 안 돼요. 근데 실제로 예를 들면 100 이하가 가면 안 돼요. 근데 110이에요. 이게 200이 최고고 예를 들면 100이 마이너스 마지노선이야. 그리고 100 이하로 해서 50, 60이면 쓰면 안 돼. 이렇게 돼 있는 수치인데 어떤 제품이 딱 재봤더니 110이에요. 아, 그럼 이거 조금 있으면 맛이 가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 110 상태로 1년, 2년 가는 진공관들이 있어요. 근데 왜 110이면 여전히 쓸 수 있는 진공관인데 미리 그걸 빼고 200짜리 사다가 끼워야 됩니까? 그건 돈 낭비잖아요. 근데 수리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이게 예를 들어서 수치가 300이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250 나와요. 그러면은 야, 이거 50이는 안 나온다고 하면서 이거 갈아야 된다고 그러시는데, 사실은 잘 생각해보면요, 350이면 지금 80% 수명이 남아있는 거잖아요. 진공관으로 치면 80% 수명 남아있는 거예요. 그럼 갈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시비를 걸어서 갈아야 된다고 해서 가시는 분들. 예. 그러니까 아무튼 내가 가져갔는데 내가 문의한 거 외에도 막 문제 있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일단 첫 번째 조금 의심이 간다, 제 생각에는. 두 번째는요, 아까 제가 이제 오디오 고치는 분들이 프라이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분들 중에서요, 자기 프라이드를 올리기 위해서 남이 고친 거를 막 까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러니까 누군가에 고쳐서 왔다고 그러면 아, 그 사람 못 고친다고, 이거 제가 잘못 고쳤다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제 생각엔 그래요. 서로 동종업계에 계신 분들이니까 남이 잘못 고쳤다고 하더라도 정말 문제 있는 거 외에는 되도록이면 좀 서로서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렇게 막 그 상대방에서 뭐라고 하시면 그분도 언젠가 그 얘기를 들으시면 기분 나빠서 또 자기 이분에 대해서 뭐라고 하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난장판 되는 거예요. 실제로 오디오 업계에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수리하시는 분들 A라는 분하고 B라는 분이 서로 막 엄청 싸우셔요. 그래가지고 막 들썩들썩했죠, 이 오디오 업계가. 근데 그런 것들이 서로 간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서로 생각도 다르고 고치는데 철학도 다르기 때문에 서로 조심해야지, 뭐 자기 원칙만 내세우고. 또 사실은 그래요. 이 공공연하게 타인의 잘못을 얘기하는 것도 명예훼손이거든요. 어찌됐건 이제 오디오 하신 분들 중에서 남이 수리한 것에 대해서 막 이렇게 비판하시는 분들, 저는 조금 좋게는 안 보여요. 또 세 번째 안 좋으신 분들은 이건 정말 좀 이제 문제가 있어요. 수리를 했어요. 그래서 그 부품이 못 쓰는 부품이라고 해서 갈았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원래의 오리지널 부품은 돌려주셔야죠, 원주인에게. 왜냐면 빈티지 모든 제품은 고장났다고 하더라도 고치면 다 돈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안 돌려주는 것은 본인이 그것을 꿀꺽해서 다른 거에 쓰는 거니까 그거는 우리 수리비에 포함 안 된 거 아닙니까? 자신이 수리했으면 고치는 역할만 해야지 부품을 자기가 자기 걸로 만들면 안 되잖아요. 이런 경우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 피셔 같은 거 이제 밑면에 열어보면은 뭐 콘덴서 같은 게 문제가 생겨서 뭐 오일이 샜다거나 뭐 이런 거, 뭐 그런 문제가 있을 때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작은 부품을 달아요. 연결을 하면 오리지널 제품의 문을 거치지 않고 새로운 부품으로 지나서 가요. 근데 오리지널 부품은 그대로 놔둬요. 왜 놔두냐면 오리지널 부품을 떼어내어 버리면 나중에 열어봤을 때 이게 모양이 완전 다 달라지잖아요. 회로하고 다른 제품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오리지널 제품을 놔두고 그것을 성능이 안 좋으면 그걸 보충하는 제품을 부가적으로 단단 말이죠. 그렇게 해서 originality를 유지를 해줘야 이게 중고 거래도 되고, 그리고 이게 부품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신장 콩팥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간 그런 인간이 안 되고, 예, 제 부품이 제 장기가 다 있는 그런 제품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빈티지 오디오 수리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부품을 다 떼가지고 꿀꺽하시고 안 주시는 분들이 계셔요. 저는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문제가 없으신 분들하고 거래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그리고 이제 글쎄요. 그 오디오는 굉장히 주관적인 세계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들으시고 만족 못 하시면은 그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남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듣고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근데 또 상대적으로 남이 아무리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듣기 좋으면 굳이 고칠 필요는 또 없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오디오의 세계인데, 그런데 이제 네 번째로 제가 볼 때 이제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가져온 제품을 다 흠집자는 분들이 계셔요. 다 안 좋다고. 그리고 자기를 통해서 자기가 추천하는 제품을 사야지만 좋은 제품을 살 수 있는 것처럼. 그리고 이런 분들의 특징이 그거죠. 이제 가져온 물건 다 안 좋다고 하면 어떻게 돼요? 그럼 결과적으로는 아, 그러면 이거보다 좋은 건 뭐 있습니까? 그러면 아, 그거 뭐가 좋아. 근데 내가 마침 그거 좀 싸게 나온 거 알고 있어. 이렇게 연결해서 장사를 하는 거죠. 예.
네 번째로 이제 문제가 있는 분이 생각이 났어요. <laughs> 원래는 제가 세 가지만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오디오 고치시는 분들 중에서 아무튼 가져온 건 다 말썽 있다, 다 안 좋다 그러고 그러면서 다른 제품 구매를 유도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고치시는 분들은 고치시는 일에 충실하고 오디오를 전문적으로 사고 파는 일을 하시는 분들은 사고 파는 일에 충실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걸 병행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고칠 때 자기 물건 팔기 위해서 고치는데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예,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왜 이렇게 요즘 영상이 좀 길어지네요. 지금 벌써 22분이 넘어가고 있는데, 예, 음악 조금 듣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빈티지 오디오 수리점에 대해서 제가 아는 바 내용을 주절주절 썼는데요. 예, 혹시라도 제가 이거 영상 녹음하고 또 고민되네요. 이거 영상 듣고서 또 수리하시는 분들 상처 입을까 봐 걱정되네요. 아, 근데 저는 어쨌든 제 오디오를 들으시는, 제 유튜브를 들으신 분들, 주 고객층은 수리하신 분들은 아닐 것 같아요. 예, 오디오를 좋은 오디오를 갖고 싶고 또 잘 매칭해서 듣고 싶은 청취자 분들이 저의 유튜브 고객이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개중에 한두 분들은 서운하실 수 있더라도 이 영상을 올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조금 더 음악 들어보고요. 예, 쿼드 606, 66, 그리고 쿼드 67 CDP입니다. 그리고 FM4로 마그나복스 스피커 연결해서 잠시 듣다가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